긴 머리 안녕.
수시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두의 안전을 위해.
잠시만 내려야 돼. 찍고 있어?
응.
여러분, 제가 드디어 중학생 때 이후로 첫 단발을 하러 골목 미장원에 들어갈 건데요. 진짜 이제 이 긴 머리하고도 안녕이에요. 그래서 정말 이 긴 머리일 때만 할 수 있는 이 집게핀 풀러보겠습니다. 이 긴 머리하고도 안녕이네요. 저 이제 단발하러 갈게요. 안녕.
<laughs> 병원.
미용실이 문 닫아서 롯데리아로 틀었습니다. 너무 더워요, 진짜. 얼른 잘라버리고 싶어요, 지금 되니까. <laughs> 아까까지만 해도 긴 머리랑 안녕이라니 이랬는데, 아, 지금 너무 더워요. 지금 제가 가려는 미용실 그냥
아. 한 번만 나에게 에어컨의 시간을
<laughs> 지금 그냥 예준이가 머리 깎는 데에서 저도 머리 자르려고요. 이제 못 참겠어요.
드넓은 대지에 미용실은 문 닫고.
너무, 너무 덥고 눈썹 안 보이게 잘라주라, 예준아?
멋을 아는 거지.
안 되긴 할 건데.
응.
네.
오!
잘랐어요?
오! 와! 와! 대박!
와! 우와. 중학생 때 이후로 첫 단발이라 가지고. 근데 중학생 때도 이렇게 짧게 자른 적이 없었어요.
조심 조금 열어볼까?
대박. 야, 우리 예준이 멋있다.
그렇지.
멋있다.
유행하는 머리를 잘라야지.
<laughs>
짧게.
아까 전에 이렇게 쏙쏙쏙 하시는 거 보고 좀 놀랐어요. 이게 바로 네, 바로 단발이 돼갖고.
과감하게 잘라버려갖고. 왜 그렇게 자르게? 누나 마음 변할까봐.
그래.
아, <laughs> 진짜, 진짜. 저 마음 변하기도 전에.
누나 마음 변할까봐 훅 자른겨.
와, 대박.
안 할 수 있는 머리야. 나이 먹으면 못해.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. 그러니까 안 되겠다. 할까 말까 뭐 이러면 할 거야.
에? 나 왜 이렇게 잘생겼어? 머리도 괜춘 괜춘한데? 나 뭐임? 그.
아니, 단발로 깎았다고 <laughs> 사진을 대체 몇 장 찍는 건데.
야, 이게 얼마나 찍어. 짜잔! 드디어 칼단발을 했습니다. 와. <laughs> 지금 너무 낯설어요. 제가 아닌 것 같고 무엇보다 너무 가벼워요. 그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볼 거예요. 엄마, 아빠, 그리고 이제 곧 만나러 가는 친구들까지 공개를 할 거랍니다.
난 나랑 누나 친구들 보고 싶다.
이제 엄마의 <laughs> 반응을 보겠습니다.
이야, 기대된다.
엄마의 반응이 어떨까요, 황예진 씨?
일단은, 저는 예상이 가고요.
네. 네. 네.
저는 왜 이렇게 안 깎았냐 하실 거고요.
아, 왜 이렇게, 너 머리 맞아요.
머리.
이제 멋부리느라고 엄마한테 혼날 거예요, 얘는.
그리고 왜 이렇게 안 깎냐 혼나갖고 누나는, 오, 귀여운데 하고 잘 어울린다 라고 하실 가능.
응.
황예진 스포츠 맞아요?
엄마를 찍어야지.
이쁜데?
어때?
이쁘다. 어. 야, 아빠가 완전 좋아하겠는데?
그니까 아빠가 완전 좋아할 머리야. 아빠가 나 단발머리 진짜 좋아하잖아.
아, 그리고 이쁜데?
이때 어때, 괜찮아?
어, 아니.
머리 잘랐어. 아, 나 왜 갑자기 들어와? 네 반응도 찍었어야 됐는데. 아, 다시. <laughs> 영훈아! 아빠! 나 봐봐.
응? 뭐가? 왜?
나 봐봐.
왜?
뭐 바뀐 거 모르겠어?
머리 깎았네?
<laughs> 아빠 진짜 뭐야?
아, 묶은 줄 알았지.
대박이다. 어때?
응? 야, 예준이 깎으라니까 너를 깎았어.
예준이도 같이 깎았어. 어때?
예준이
아빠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?
아, 누구?
아빠가 나 단발머리 좋아했잖아, 애기였을 때부터.
진짜 잘랐네?
생일 잘랐어요.
아, 컨펌 했잖아, 그때. 얘기했어. 괜 안녕하세요. 머리 자르셨어.
아, 근데 동영상 왜 찍는 거야?
나 이거 반응 나오려고.
반응 몰라고?
어.
안녕.
오빠 몰라, 오빠 몰라, 오빠 몰라. 아니, 오빠. 아, 모르는 척 하는 거야, 저 오빠? 나 뭐 바뀐 거 없어?
어, 뭐야?
<laughs> 뭐야, 진짜, 에이.
아, 반응하면 어떻게 반응 동영상 찍는데 지금. 가만히 있었어야 돼요, 막.
<laughs>
야, 뭐야? 아니, 나 묶은 줄 알았어.
아, 우리 아빠도 이러더라. 우리 아빠 내가, 아빠 나 봐봐 이러는 거. 뭐가?
뭐야?
왜?
어, 나 깜짝 놀랐어.
예준이가 안 울어? 누구야? 이러는 거야.
아, 뭘.